사람 몸에는 실제로 신경세포들이 있어요. 신경세포들이 있는데 신경세포는 이렇게 생겼어요. 하나의 세포 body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핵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굵게 몇 개의 수상돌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수상돌기는 다른 신경세포와 연결되어 있어서 그 신경세포가 전달한 자극을 받아요. 그리고 이 자극들이 모여가지고 어느 정도 크기 이상이 되면 새로운 자극을 이 축색돌기라고 굵고 길은 축색돌기한테 전하고, 여기에 있는 축색돌기의 단말들은 다른 신경세포의 수상돌기에 연결되어 있어요. 실제로 얘는 사람 몸이 이렇게 그런 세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축색돌기 같은 경우에 길은 거는 몇십 센티미터도 되고요. 척추에 있는 게 가장 길대요. 그 다음에 머리에 있는 어, 세포들도 이런 신경세포로 구성이 됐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재밌는 거는 이 수상돌기는 전부 다 굵기가 틀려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식으로 뇌과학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람이 기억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에서 생각하는 그런 것들은 특히 기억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뭐 영혼이라든지 그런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물리적인 현상으로 해석을 해요. 그래서 수상돌기가 여기에 세포와 이 세포가 동시에 같이 발화를 하면은 이 수상돌기가 점점 굵어져요. 그러면 연상이 깊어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반대일 경우에는 점점 이 수상돌기가 얇아지고 점점 심할 경우에 끊어지기까지 해요. 그래서 아마 알츠하이머병이 그거죠. 그 세포들이 끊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기억을 잃어버리고. 그래서 기억한다는 과정은 전부 다 물리적인 거로 그렇게 해석을 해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수상돌기가 굵으면 굵을수록 이쪽에서 전달되는 자극이 민감하게 반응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경세포하고 아까 설명드렸던 거 해보면 상당히 유사점이 있어요. 밖에서 오는 자극들을 수상돌기의 굵기만큼 웨이트를 줘서 비중 있게 더하고, 그 다음에 세포들의 그 자극이 더해지죠. 그 다음에 이런 모양이 상당히 유사해요. 아까 설명드렸던 것 같다고요. 그래서 차이가 하나 있다면은요, 아까는 그냥 여기서 그 더한 값이 저쪽으로 그냥 출력이 됐는데, 이제는 아까 신경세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임계값, 어느 특정 값보다 클 경우에만 뒤쪽으로 자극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activation function, 뭐 발화 function, 그 다음에 활성화 함수 막 이렇게 얘기 부르거든요. 그걸 하나 집어넣으면 논리적으로는 아까 신경세포하고 동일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하나의 계산하는 단위를 perceptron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Perceptron이 얘가요.
그래서 perceptron이 할 수 있는 것은 선형 분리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해요. 선형 분리 문제가 그거죠. 선을 하나 주고서는 이쪽에 익었다 안 익었다 구별하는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얘는 and 문제예요. 아까 그, 그 동영상 보셨지만 익은 거 하나 안 익은 거 세 개지만 둘 다 일, 일일 경우 and고 나머지는 그 false가 되는. 그 다음에 얘는 OR 문제고요. 그런데 이런 XOR 문제 같은 경우에 영, 영이거나 일, 일일 경우에 일이 되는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선 하나를 그어서 풀지 못해요. 그래서 실생활에 있는 문제들은 이런 and나 오어보다는 엄청나게 복잡하잖아요. 근데 이런 간단한 엑스오알도 풀지 못한다면 얘를 실생활에서 실 리얼 월드에서 얘네들을 적용하기 곤란하다 해서 perceptron이 아, 얘는 이것도 못하니까 이건 쓸모없어 라고 그렇게 얘기가 됐어요. 그래서 선형 분리 문제가 이런 거죠. 그냥 선 하나 그어가지고 분리할 수 있는 게 선형 분리 문제. 왼쪽 같은 경우. 근데 오른쪽 같은 경우에 선 하나로 분리 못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선이 아닌 하여간 이런 둥근 모델을 써야 되는데 어쨌든 그건 더 어렵겠죠. 하여간에 이게 선형 분리 문제가 이런 문제이고요. 그래서 선형 분리로 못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입력 차원을 넣어요. 아까 사과의 예가 그래요. 처음에는 단지 크기만을 가지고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크기만 가지고 안 되니까 거기에다가 색깔을 늘리니까 해결되는 문제로 변환됐어요. 아까 사과가 그렇죠. 내지는 지금 왼쪽 같은 경우에는 이게 선형 분리가 안 되는 문제인데 이거를 변환시켜서 이렇게 선으로 분리가 될 수 있는 문제로 변환시켜 버렸어요. 문제를 바꿔서 풀기 쉬운 문제예요. 근데 문제는 이, 이 해결 방법은 이쪽에서 이거를 해결하는, 이, 아니, 변환하는 함수 찾기가 더 어려워요. 문제 푸는 것보다도요. 세 번째는 엠엘피예요. 엠엘피는 약자는 그래요. Multi-layer perceptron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perceptron이 multi-layer에 여러 층으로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보면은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입력들을 받아서 출력을 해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도 perceptron이 하나 더 있어서 얘네들이 이렇고 하나의 각각 perceptron이에요. 그런데 이 perceptron을 보면은 이 입력에서 받는 게 아니라 다른 perceptron의 출력을 입력으로 해요. 그러니까 하나의 perceptron의 출력을 다른 층에 있는 것을 입력으로 사용하여 해서 얘네들을 다층, multi-layer perceptron이라고 해가지고 엠엘피라고 그러는데 엠엘피라는 용어는 거의 안 쓰여요. 거의 안 쓰이는 이유는 뒤에 설명했지만요. 어, 거의 안 쓰여요. 한데 하여간 엠엘피가 이것이고 그 다음에 용어는 잊으셔도 돼요. 다른 사람들도 안 쓰니까. 그 다음에 언급하지도 않을 테니까. 어쨌든 간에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엠엘피는 아까 그 선형 분리 문제의 제약을 극복해요. 뭐냐면은 단지 perceptron 하나가 있을 때는 선을 하나 그어서 분리돼야 하는 문제예요. 요거 해결 못하는 문제였잖아요. 그 다음에 지금 요런 A와 B를 분리하고 싶어요. 근데 분리 못해요. 그냥 선 하나이기 때문에요. 근데 어, 이런 이런 하나의 그 perceptron과 perceptron이 있고 이거의 결과물을 다른 perceptron이 사용하면은요, 이런 경우가 돼요. 하나의 perceptron이 여기 선을 구별했고 근데 그 다음에 또 다른 perceptron 이걸 구별했어요. 그래서 이 선의 이쪽과 이 선의 이쪽을 하면 이 문제가 해결이 돼요. 그리고 층을 더 쌓으면 임의의 영역, 임의의 모양의 문제도 해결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증명됐고 실제로도 그게 되는 게 많이 경험적으로 확인됐어요. 그래서 말씀드리면요, 지금 딥러닝이라고 하는 모든 게 이 엠엘피일 뿐이에요, 단지. 그래서 딥러닝 온갖 문제를 사람 고양이, 강아지 인식하는 거라든지 아주 뭐 알파고라든지 이것저것 다 문제를 많이 풀잖아요. 그게 이 엠엘피가 이 능력이 있어서 이게 가능해진 거예요. 그래서 또 이거는 시뮬레이션인데 시뮬레이션 하나 이거는 직접 실행시키면서 살펴볼게요. 이 문제는 지금 익었다 안 익었다 이렇게 분포되어 있어요. 익은 거, 안 익은 거. 그 다음에 얘네들을 분리하는 문제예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게 각각의 perceptron이고 층이 여러 개죠. 그러니까 이게 다층이 되고요. 그다음에 입력 같은 게 살짝 다른데 그건 지금 설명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일단 실행을 시켜볼게요. 예, 문제 해결이 끝났네요. 그럼 분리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그러면 좀 설명드리면은요. 여기 있는 게 이 아웃풋이고요. Test loss, training loss예요. 아까 말했던 얼마 loss, error, cost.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에러가 컸어라는 값으로 대주고요. 그 값을 낮춰주는 방향으로 얘가 업데이트가 진행이 돼요. 그리고 지금 이 경우에는 이미 더 이상 에러가 없으니 에러가 줄어들지 않고 옆으로 쭉 가겠고요. 그리고 보면 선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테스트, 하나는 트레이닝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런 거 할 때는 트레이닝을 시키면서 테스트 세트에 적용시켜서 로스가 얼마나 되는지 보고, 보통은 테스트 쪽이 성능이 더 안 좋아요, 트레이닝보다. 그래서 지금 미묘하게 보면 선이 두 개가 차이 나는 게 밑에 있는 게 트레이닝이고 위에 있는 선이 이게 그 에러거든요. 이게 낮으면 낮으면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밑에 있는 게 트레이닝이고 위에 있는 게 테스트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건 이렇게 네모나게 반듯하게 되는 거 변했지만 데이터가 이렇잖아요. 그 다음에 얘네들 보면 지금 다 만족하는 상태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학습이 완료된 상태이고요. 그리고 다른 문제를 볼게요. 얘도 실행을 시켜 볼게요. 예, 이것도 끝났네요. 학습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들을 보면은 지금 선들을 보면 이 선들이 각각 웨이트에 해당돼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있는 거를 입력으로 해서 얘 같은 경우 어느 게 적당할까요? 지금 다른 예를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리셋이 어떻게 하지? 좀 적당한 예가 음... 예, 요걸 볼게요. 지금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웨이트는 마이너스 영 점 칠팔.
여기에서 일로 가는 웨이트는 영 점 영영육이죠. 그러니까 보면은 이 두 개의 선이 여기서 일로 가는 게 여기서 일로 가는 것보다 더 비중이 많이 크고 여기는 그림을 더 굵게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요거의 의미는 이거는 가로, 세로로 위아래로 나눈다 의미고 요거는 좌우로 나눈다 의미잖아요. 근데 얘가 두 개를 합쳐가지고 적용을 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에 더 영향을 많이 받은 거고요. 그래서 보통 이런 엠엘피라든지 이거를 해석할 때는요, 보통 여기에 여기에 있는 결과를 가지고 다른 결과를 만들고 조금 복잡해지. 그 다음에 얘네들의 결과를 가지고 조금 복잡해지. 이젠 요렇게 분리하고 요렇게 분리하는 거 만들었고, 요 두 개를 가지고 같이 해서 요 두 개를 결합하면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 모양으로 분리할 수 있다. 보통 이게 이렇게 해석을 하고 아 그렇구나 하고 이해를 해요. 그리고 실제로 이걸 학습하면서 변하는 거는 여 웨이트들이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볼게요. 이 문제는 일단 뭐 어떻게 설명할 수는 없어도 아까 문제보다는 어렵다는 문제라는 걸 알겠죠. 그래서 일단은 실행을 시켜볼게요. 보통 얘기를 할 땐 문제가 어려운 문제, 쉬운 문제라는데 그냥 define을 못해도 감이 오잖아요. 아, 이게 더 어려운 문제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학습이 안 되고 있고요. 학습이 진행이 돼도 끝까지 학습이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계속 기다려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요. 여기에 레이어를 더 추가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perceptron을 더 추가를 해요. 그래서 극단적으로 생각해 보면요. 레이어가 하나만 있고 perceptron이 하나가 딱 하나만 있는 아주 작은 네트워크인 것과 지금처럼 레이어가 여러 개 있고 perceptron을 여러 개 추가한 거 보면은 얘가 어느 게 더 파워풀한가, 문제 해결할 수 있는가 보면은 잘은 모르지만 이쪽이 더 하여간 더 잘 풀 것 같잖아요. 극단적으로 딱 하나하나씩만 있는 경우가 걔가 잘 풀 수가 없을 것 같잖아요. 그냥 끄덕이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이런 노드들 레이어가 많아지고 노드가 많아지면 문제 해결 능력이 커져요. 그래서 결론으로 만들려면요. 딥러닝이라는 거는 이런 네트워크인데 층이 무지하게 많아서 딥해서 딥러닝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저 노드의 수, 웨이트 수가 보통 제가 회사에서 실무로 하는 거는 그냥 가볍게 천만 개를 넘어가요. 그래서 딥하다고 그러고 그냥 별게 없고 이게 다예요. 그래서 어 예전에는 컴퓨팅 파워가 안 돼가지고선 되게 조그만 네트워크를 했더니 잘 문제가 안 풀렸어. 그래서 에이, 신경을 못 쓰겠다 버렸는데 이제 요즘에 와가지고 컴퓨팅 파워가 좋아지고 몇 가지 이유로 해가지고 해보니 잘 돼. 어 그러면 우리도 해보자. 그거입니다. 그래서 얘를 실행시켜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입력인데 얘네들도 지금의 설명은 이걸 안 드릴게요. 다양한 입력들 패턴을 넣어가지고 얘를 학습을 시켜 볼게요.
자, 우측 오른쪽에 있는 몇 개, 요 두 개, 요거 만족시키려고 아주 노력하는 것 같네요. 나머지는 됐고. 그러다가 학습이 완료가 되나? 어, 이제 더 이상 이게 안 움직이고 저기 코스트를 보면 옆으로 쭉 가잖아요. 그럼 더 이상 업데이트가 안 이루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보면은요, 이거는 가운데서 그 타원을 하면서 돌아나간 그 모양을 알고서는 그냥 정답을 알고 있으니까 그리면 되잖아요. 근데 이쪽에서 학습할 때는 이 데이터 하나하나를 입력하면서 업데이트하는 식으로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그런 예쁜 그림은 못 그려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영역이 구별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그런 예쁜 모양은 아니지만 이 데이터의 만큼은 지금 백 점이 된 그런 전체를 만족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아, 어쨌든 간에 딥러닝의 가장 큰 단점은 데이터에 너무 의존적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여기를 이어주고 싶잖아요. 하지만 여긴 데이터가 없잖아요. 그 데이터가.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 그냥 사람 정답 알고 있는 입장에서는 아, 저거 이어주고 싶다 하지만은 얘 같은 경우에는 만족했으니 어쩔 수 없는 것이고. 그래서 딥러닝의 가장 큰 단점은요, 너무 데이터에 의존적이란 거고요. 그리고 데이터를 가지고 할 때 얘네들이 잘 안 돼. 그러면은 모델이나 코드의 문제도 있지만은 대부분 데이터 문제예요. 그래서 데이터가 골고루 잘 분포되어 있고 균등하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이 색깔 두 개가 그래도 거의 균등한데 한쪽만 잔뜩 있다고 쳐봐요. 그럼 잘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빠졌지만 지금 운이 좋아가지고 됐지만 여기가 왕창 빠져버리면은 여기는 이렇게 튀어나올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래서 데이터가 딥러닝 이쪽 하는 거에 문제의 반절 이상이에요. 얼마만큼 좋은 데이터를 확보하고 좋게 만들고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garbage라고 그래가지고 걔네들 찾아내서 처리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딥러닝 갖고 실무를 하지만 제 시간에 팔십 퍼센트 이상은 데이터 들여다보면서 얘네들 어떻게 나쁜 데이터를 골라낼까, 어떻게 해볼까, 그 시간에 대부분 다 쏟고 진짜 딥러닝 같은 그런 진짜 어, 되게 멋있어 보이는 어려워 보이는 그런 거 하는 시간은 되게 극히 일부예요. 다 데이터 갖고 그냥 낑낑대면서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딥러닝이 실제로 어, 기존에 비해 가지고 아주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는 건 사실이지만 데이터의 의존성이 크다는 것이 가장 큰 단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숫자 인식 예는요, 이제 갑자기 펑 튀었는데요. 사실상 이 네트워크를 보면 아까 그려줬던 엠엘피하고 똑같은데 좀 노드가 많아졌고 그럴 것밖에 없잖아요, 차이가요. 아까는 사과일 경우에는 입력은 단지 크기하고 색깔 두 개였고, 그 다음에 출력은 익었다 안 익었다 노드 하나였는데 이제는 입력 노드가 이거, 아, 그 다음에 이 얘는 그거예요. 이런 거를 필기체 숫자라고 해요. 필기 숫자를 그냥 스캐닝한 거예요. 그 다음에 컴퓨터에서는 필기 숫자라는 거는 단지 요 각각의 여기에 스물여덟 개, 스물여덟 개의 픽셀이 있어서 각 픽셀마다 여기 각각 밝기가 틀리거든요. 그래서 밝기를 영에서 이백오십오 숫자로 표현해줬고 그 밝기에 따라 가지고 모니터에서 그려준 게 단지 필기체 숫자예요. 지금 이렇게 확대해 보이니까 모자이크처럼 보이고 이렇게 하지만 얘를 작게 보이면 그냥 예쁜 팔자거든요. 그리고 얘는 단지 숫자 칠백팔십사 개에 불과해요. 그래서 이 오늘도 실습에서 보일 건데요. 바로 뒤에서요. 그래서 이 필기 숫자 인식하는 인식기를 보면은요. 얘네들은 입력은 이 칠백팔십사 개의 숫자를 입력으로 하는 입력 노드가 뭐 칠백팔십사 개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중간에 노드들이 있고 그 다음에 영에서 구 어느가 해당되는 아웃 노드에서 아까와 사과가 같은 방법으로 그냥 업데이트 시켜주면 얘가 숫자를 인식해요. 실제로. 그래서 아까 사과 분류기랑 얘랑 비교해보면은 레이어가 하나 있다는 거 외에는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이게 다예요. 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되게 단순합니다. 딥러닝이. 그래서 이제 이 엠엘피, 그러니까 그 용어는 모르셨나요? 했는데요. 그 함수, 그 엠엘피 능력을 볼게요. 이 deep neural net이 뭘 할 수 있냐. 그래서 아, 디엔엔 약자는요. Deep Neural Net 해가지고 신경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아까 신경세포를 본따 가지고 perceptron이라고 그랬고 걔네들 엮어 놓았다고 해서 네트워크라고 그러고. 근데 신경 본따 해서 그래서 neural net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게 깊다고 해서 딥, 그래서 앞에 디엔엔이라고 해요. 그래서 디엔엔 용이라는 용어는 많이 써요. 엠엘피는 안 쓰고요. 그래서 얘의 능력은요, universal approximator인데요. 유니버설이면 뭐 그, 그, 하여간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전 우주적인, 전체적인 그런 뜻이고, approximator는 근사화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디엔엔은요, 어떠한 함수도 근사화할 수 있어요. 그 얘기는요, 임의 함수를 근사화할 수 있고요. 훌륭한 점은요, 함수의 내부를 모르더라도 함수를 근사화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입력과 출력 데이터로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소프트웨어라든지 컴퓨터 사이언스에서의 접근 방법은요, 내부를 이러이러한 모양으로 되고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야 라고 분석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로직을 짜요. 아까처럼 귤이 만약 사이즈가 칠 점 오보다 크면 익은 거다라는 로직을 짜고 로직을 프로그래밍해가지고 실제 돌려봐요. 그러니까 함수 내부를 연구를 해요. 그런데 deep neural net 같은 경우에 사과처럼 내부 로직은 모르겠어. 근데 데이터만 잔뜩 주고 네가 함수가 되어봐 라고 그렇게 접근을 해요. 그러니까 접근 방법이 완전히 반대예요. 기존까지의 모든 방법들은 전부 다 내부 자체를 연구를 했어요. 그리고 검증할 때만 입출력 데이터를 사용했고, 근데 지금은 내부는 연구를 전혀 안 하고 입출력 데이터만 가지고 계속 주면서 너 그 함수가 되어봐라고 해요. 그래서 함수에 대한 그 개념을 좀 볼게요. 함수라는 거는요, 수학의 함수 말고요. 그냥 하여간에 어떤 입력이 있을 경우에 그 출력이 나오는 게 함수예요. 사람 같은 경우에 어, 사 누구 얼굴을 보면은 그 사람 보고 인식하잖아요. 얼굴, 그 다음에 아무개. 함수 있는 거잖아요. 사람 안에. 수학하고 전혀 관계없지만 사람 몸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런 기능이 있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사람 얼굴일 때 어떤 누구라고 하는 거 이것도 함수가 되고요. 그 함수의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이거 고양이 이미지가 됐지만 아까 방금 전에 이미지라는 거 숫자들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냥 숫자들을 단지 모니터에서 그려보니 이렇게 예쁜 고양이일 뿐인 거고요. 그래서 고양이 이미지들에 대해서 얘는 고양이를 의미하는 영. 그냥 고양이, 그냥 이거는 고양이라고 그냥 그거는 개념, 추상적 개념이잖아요. 그냥 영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강아지 이미지에 대해서 일. 그 다음에 공아, 고양이 이미지에 대해서 영, 강아지 이미지에 대해서 일. 이걸 계속 반복을 해요. 우리는 사실상 이거 보자마자 아주 쉽게 이거 고양이나 강아지나 하잖아요. 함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 과정이 지금 입출력을 가지고서 디엔엔을 계속 업데이트를 하면은 맨 나중에 처음 본 고양이 이미지를 줬을 때 얘가 뭐를 출력할까? 그럼 실제로 얘가 영을 출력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고양이 이미지를 보고 그 다음에 강아지 이미지를 보고 고양이 강아지 인식을 하잖아요. 함수가 있는 것이고. 근데 그걸 왜 고양이인지 강아지인지는 몰라요. 눈이 두 개고 코가 있고 어 뭐하고 강아지가 되게 비슷해요. 꼬리도 있고. 그런데 아주 쉽게 분류하잖아요. 그러니까 로직은 define을 못해요. 그런데 이거를 계속 데이터를 주다 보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양이 강아지 인식하는 능력을 얘가 그 함수가 돼버려요. 고양이지 분리기가. 그런데 방법은 단지 데이터를 잔뜩 주고 계속 업데이트 반복시키는 거예요. 얘는 숫자일 뿐이고 저쪽도 숫자이고 영, 일, 영, 일. 그렇죠? 그래서 고양이 강아지 구분 함수는 하여간에 있어요. 그냥 끄덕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구분하는지 정의하지 않았지만은 하여간 있잖아요. 그런데 단지 데이터의 입력 출력상을 주고 계속 반복하면 그 함수가 돼버려요. 그래서 앞에서 만들었던 얘기 드렸던 그 universal approximation, 그러니까 뭐 어떤 함수라도 근사화할 수 있다는 게 디엔엔의 능력이에요. 그런데 그러면은 어, 세상에 있는 모든 문제는 다 풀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능력이 있다는 것과 빨리 함수가 될 수 있다는 건 틀려요. 컴퓨팅 파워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데이터 어마어마하게 크고 컴퓨팅 파워 많이 해서 이거를 실행시키면 백 년쯤 걸린다. 이건 쓸모없는 방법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요즘에 딥러닝 갖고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건 전부 다 현재 개발되어 있는 그런 하드웨어 스펙 안에서 그 다음에 그 정도 데이터 안에서 현실적으로 쓸 수 있는 정도 속도로 학습이 빨리 되더라. 얘가 학습할 수 있다와 학습이 빨리 된다는 건 완전히 별개의 문제. 그죠? 그죠?
그래서 단순하지만 아주 강력한 방법이에요. 정말 단순해요. 입출력쌍을 주면서 계속 반복시켜가지고 학습시켜요. 하지만 이 단순한 방법이 로직을 찾아내는데 어려운 그런 문제는 아주 효과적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게 계속 강아지, 고양이 분류기요. 이거 로직 찾아내기 정말 어려워요. 근데 어, 이런 단순하게 그냥 데이터는 많이 구할 수 있잖아요. 적용하면 그 학습된 결과가 가양이, 가, 가양이? 강아지, 고양이 분류기가 그냥 돼버려요. 그리고 얼굴 인식, 물체 인식 같은 경우에 많이 쓰이죠. 이 문제가 사실상 십 년 전에는 잘 안 되는 문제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잘 되고, 지금 앱 같은 경우에도 그거 있잖아요. 사람의 눈하고 코 위치 잡아가지고 이렇게 강아지 코 그려주고 귀 그려주고 이게 다 인식해가지고 쓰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 이게 십 년쯤 전 딥러닝 나오기 전에는 어, 정말 힘든 문제였어요. 그래서 함수 예를 볼게요. 이미지를 주고 고양이라고 하는 거, 이것도 함수고요. 그 다음에 음파를 주고 안녕하세요라는 텍스트를 하는 것도 함수고요. 사실상 요즘에 스피커 서비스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 스피커 서비스를 보면 이래요. 어, 뭐야, 뭐야, 누구야, 뭐, 어, 뭐 호출하는 게 뭐였지? 아, 하여간에 뭐라고 하면은 요거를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라는 텍스트를 뒤에 있는 서비스한테 넘겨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그 얘가 어떤 의미인지 파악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얘는 만약 티비를 켜줘. 그러면 뒤에 티비 키는 서비스가 있거든요. 그러면 티비를 키는 그 서비스한테 걔를 호출해요. 근데 밖에서 보면 그러죠. 어, 얘가 정말이지 뭔가 지능이 있는 것 같아 티비를 켜주면 지가 알아서 켜주는 것처럼 하잖아요. 사실은 그게 아니라 음성을 티비를 켜줘로 텍스트로 딱 바꾸고. 그래서 챗봇이 그래요. 챗봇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삼십, 아, 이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 삼십 인치 티비를 추천해줘 라고 하면은요, 추출해야 될 거는 텍스트 넣었잖아요. 그러면 얘네 의도가 뭐야? 그럼 추천이야. 그런데 추천 서비스 호출해야 되는데 호출할 때 사용될 다 정보들이 필요해요. 뭐냐면은 이십만 원대 삼십 인치 티비. 그러면 뒷단에는 하여간에 그 추천 서비스가 있어요. 그래서 호출하면서 걔 파라미터로 그 세 개를 넣어요. 그러고 나면 결과가 오면 결과를 다시 문장으로 조합해주고 해주는 게 그냥 챗봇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상당히 효과적이죠. 그런데 그 앞에 음성 인식하는 게 있으면 그게 스피커 서비스. 단지. 그거입니다. 이것도 함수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데이터요. 이거 씨피유 사용률이 뭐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얘들이 정상이든 비정상이든 판단하는데 얘를 로직을 가지고 하긴 되게 애를 먹어요. 이거를 이거 지금 그 서버라든지 관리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골치 아프고 귀찮고 어려운 문제거든요. 근데 정상 비정상 얘도 함수고요. 근데 사람이 보면 정상이든 비정상이든 아는데 로직으로 define하기는 되게 어려워요. 그 다음에 알파고요. 바둑판 보고 그 다음 수 나야 되는 거. 현재 수가 있고 다 현재 판이 이래. 그럼 다음 수는 뭐야? 라고 하는 게 이것도 함수고요. 그 다음에 hello라는 텍스트가 있으면 이거를 안녕하세요라는 텍스트로 바꿔주는 거. 이걸 번역이라고 그러죠. 이것도 함수고요. 지금 사실상 여기 나오는 거는 지금 전부 다 딥러닝으로 되는 예이기도 하죠. 전부 다.
그래서 디엔엔은 함수 근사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입출력상을 제공해가지고 디엔엔 내부에 있는 weight들을 업데이트 시키면서 걔네들 함수가 돼요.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그걸 하기 위해서 비피와 지디, 그 지디는 아까 설명드렸던 그 gradient descent, 경사 하강법이고 비피는 뒤에 설명드릴게요. Backpropagation인데 이 두 가지 알고리즘을 사용해요. 실질적으로는. 그리고 이를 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입출력 데이터와 computing power가 필요해요. 정말 계산량이 많아요. 그리고 데이터가 엄청 많아야 돼요. 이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하여간 이를 반복해서 함수를 근사화하는 것을 디엔엔의 학습, 딥러닝이라고 해요. 이게 딥러닝이고요.